자, 그럼 뉴욕 스페셜 짚어볼게요. 그 어제 금리 또 양적 긴축을 얘기를 할 때 이거는 금리 발작이다라는 표현을 써주셨는데 계속 아무래도 시간이 아, 한 얼마나 더 필요할까요?
네, 그래서 지난번 제가 버스 안에서 갑자기 <laughs> 발작을 일으킨 어, 여고생, 여중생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그때 그 시간으로 하면 이삼십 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아주머니들은 뭐라고 그랬냐면, 괜히 본인이 일어나서 머쓱할 테니까 조용히 저쪽 뒷자리에 눕혀놓고 우리는 모른 척하자 그러더라고요.
음,
그런데 정말 혼자 일어나서 뭐 이렇게 손수건으로 슥슥 닦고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경험을 하셨던 분들 꽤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그 얘기 예를 드는 이유가 뭐냐면, 어, 지금 이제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 긴축 우려 때문에 시장이 전부 쇼크를 받았는데, 이게 이제 처음이니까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이 나온 건데, 이제 그 앞으로 어, 첫 번째가 끝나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진행이 될 때까지는 어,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네.
그리고 언제든지 기술주라든지 금리에 예민한 업종이나 종목들은 안 좋은 소식이 나올 때 급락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금리 인상에 가장 예민한 업종이 전기차 관련주다.
음.
왜 그러냐면 어, 첨단 제품들이 다 들어가 있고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고 기술 개발하는데 또 상당히 돈과 시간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 오늘 시장에서, 미국 시장에서 보니까 이런 전기차 관련주들이 몇몇 종목들이 반등 시도를 하더라.
네.
그런 걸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보면 천육십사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는 거는 장중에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면서 노란 선인 이십일선 부근까지 왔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이제 저점 구간에 왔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테슬라는 드디어 천 달러 밑에서 한번 공략할 타이밍이 가까워져 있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음. 어.
그 다음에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기 트럭에 대해서 주문이 폭증하고 있는 포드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어, 지금 뭐 생산량이 두 배 이상 증가되겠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네.
포드를 한번 보면 지금 금리를 인상하거나 말거나 혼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이 전기차는 새롭게 시작하는 전기 트럭 쪽으로 좀 시장에 관심이 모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포드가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이 고점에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어, 일시적으로 음봉 다음에 바로 양봉으로 반격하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엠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포드보다는 약하지만 지엠도 보면 사상 최고가 돌파해서 윗꼬리 길게 단 음봉 맞은 다음에 장중에 아랫꼬리 길게 달고 지금 다시 음봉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장중에 아랫꼬리를 길게 달았다는 거는 장중에 저점을 확인하고 낙폭을 줄였다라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저점을 확인하고 저점을 다지는 구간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전기차 관련 주들에 대해서 선별적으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시간이 이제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전기차 중에 루시드가 유럽 진출을 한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네.
루시드의 차트도 보시면 지금 아랫꼬리 길게 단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일시적으로 지금 여기 이십일선, 오일선, 십일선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 이평선 수렴하고 있는 단계를 깨고 내려갔는데 이거를 지금 아랫꼬리 길게 달면서 주가는 사 퍼센트 넘게 상승으로 마감이 됐다라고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점을 잡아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네.
어, 지금 아마존이 협업을 하고 있다는 그 스텔란티스라고 하는 이 전기차 업종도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황에서 보면 아마존이 지금 스텔란티스와 같이 전기차를 공동 생산하겠다라고 하면서 약세장에서 혼자 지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최고가는 이십일 점 구구 달러인데 에, 지금 현재 주가는 이십 점 팔칠 달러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주봉과 월봉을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전기차라고 해서 금리 인상에 전부 약한 건 아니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지금 소니가 전기차 시장에 진출한다고 해서 지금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 모델을 발표를 했어요.
네.
프로토타입을 공개했는데 소니가 그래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다가 아, 여기서 지금 신고가를 찍고 음봉을 맞은 다음에 오늘은 대량 거래가 터진 다음에 오늘은 사 퍼센트 넘게 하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음. 네, 오늘은 뭐 뉴욕 스페셜 중에서도 거의 뭐 전기차 스페셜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전기차 관련주, 전기차주 쭉 한 번씩 짚어주시면서 특히 테슬라가 이제 곧 매수 기회를 줄 것 같다. 천 달러 아래에서 한번 살 기회가 곧 올 것 같다. 또 이렇게 얘기를 주셨으니까 테슬라 매수 기회 노리시는 분들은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시다 보면은 그 타이밍을 좀 저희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기차 관련주도 다 가고 다 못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선별적으로 움직인다 얘기 주셨잖아요.
네.
국내 전기차 관련주 중에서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선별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국내 중기차 관련주는 그동안의 이차 전지 관련주보다는 완성차 관련주들 쪽을 좀 주목을 하고 있고요. 특히 현대차나 뭐 기아 같은 경우가 지금 로봇이라든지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 뭐 메타버스, 로봇, 그다음에 그런 신기술들을 발표하잖아요.
음, 음, 자율주행 뭐 이렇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것도 그런 차원에서 자동차 부품주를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아.
그래서 어, 지금, 어, 꼭 지금 뭐 지금 휘발유차를 생산하려고 하는 기업은 없잖아요.
네네. 그 내연기관차는 이미 이제 해외에서는 생산을 못하게도 많이 돼서.
대부분이 다 전기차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자동차, 뭐 현대차, 기아차도 지금 전기차로 다 바꾸고 있는 상황이고, 어, 거기서, 어, 굉장히 강력한 그 자동차 부품주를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아, 네. 전기차 얘기 나올 때마다 저도 전기차로 빨리 좀 바꾸고 싶은데, 아이, 기름값이 너무 비싸가지고요. 빨리 전기차로 저도 좀 바꾸고 싶은 생각이 자꾸 드네요.